자, 저기 Permission to Dance. 오, 사진 찍는 photo spot이 있습니다. 와, Permission to Dance 예쁘게 해놨네요. 야, 그것도 분수 앞에다가 그냥, 와. 와. 와, 너무 예쁘다. 날씨 너무 좋아요, 오늘. 조혜님, 조혜님, 뿌이뿌이. 한번. 후. <laughs> Permission to Dance 이거 우리 댄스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됐어요.
<laughs> 댄스 한번 해줘야 되는 <laughs>
됐어요.